자, 계속 이어집니다. 어, 그리고 유니티 십 주년, 어, 기념 이벤트로 저희가 이제 작년에 제가 이제 웨비나 때 공개했었던 이 프로젝트 카야를 이번 GitHub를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. 이거 박수 쳐야 돼요. 진짜, 진짜 이거 공개 십 주년 공개에 맞춰갖고 정리해서 이거 배포 준비한다고 진짜 어우, 일단 방송이라서 막 말을 못하겠는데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. 네, 개천절 연휴 때고 그 이후 대체 연휴 때도 못 쉬고 계속 작업했어요. 이게 뭐 아니 이거 캐릭터 로비만 있고 뭐 뛰는 것만 들어있는 건데 이게 뭐가 힘드냐 그러실 수도 있겠는데 정작 저는 안 그랬거든요.
아니 근데 어, 뭐 제가 거의 안 도와줬어가지고 <laughs> 거의 혼자 다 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, 좀 고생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
네, 그래서 아마 지금 유니티 코리아에서 제공되는 GitHub 프로젝트는 처음일 거라고 이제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동안 이제 올라온 게 없었는데, 어, 수시로 저희가 이거를 지금 이제 업데이트해서 이제 계속 좀, 좀 보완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처음에 기획했던 거 내용이 다 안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후에 저희가 이제 유니티 업, 그 업데이트에 따라서 저희가 좀 도움 드릴 만한 feature들이 있으면은 여기에 계속 넣어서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. 어, 일단 그 지금 현재 유니티 그 테크 서포트 맡고 계시는 그 비케이 팀장님, 그리고 이 세일즈 쪽에 있는 표영호님 많이 도와주셨고요. 그리고 지현님도 여기 조금씩 도와주시긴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그 스파라이트 지금 이름 바뀌었죠. 다츠에 있는 그 대영님 많이들 도와주셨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예, 질문을 몇 개 주셨는데요. 유니티 코리아에서 만든 거냐는데 예, 맞습니다. 유니티 코리아 주도로 진행을 했고요. 유니티 코리아에서 만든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유알피고요. 홍보 많이 부탁드립니다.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. 아마 그 프로그래머 사이드에서 조금 많이 부족할 거예요. 제가 이제 프로그래머가 아니고 특히나 코드를 이제 제가 뭐 수시로 계속 만졌으면은 이게 좀 매끄럽게 진행이 될 뻔했는데 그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저도 이제 다, 다른 또 제 그 evangelist 업무가 있으니까 뭐 강연도 있고 저희 또 방송도 하고 중간중간 다른 업무들이 끼어 있다 보니까 이게 일할 때 이 스위칭 비용이랄까요? 이, 이거 하다 저거 하는 비용에서 좀 고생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어쨌거나 그래도 처음에 공언 드린 대로 십 주년 기념에 맞춰가지고 그냥 공개를 하자고 딱 진행을 해서 요렇게 좀 작은 형태라도 공개를 할 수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 되게 뿌듯합니다. 자, 그래서 프로젝트는 이 GitHub를 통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. 예전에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 안 나와가지고 제가 좀 많이 속상했었는데 지금은 구글에서 뭐 찾기 힘드신 분들은 GitHub 프로젝트 카야라고 치시면 그냥 바로 나와요. 예전에 이게 안 나왔었는데 여기 이제 요 세 번째 보이시죠? 요걸 클릭하시면은 접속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들어와 보시면은 이 리소스 다 다운받을 수가 있고, 특히나 그 엘에프에스 세팅 때문에 이게 다운로드를 좀 GitHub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다운로드를 좀 힘들어 하셨는데, 어, 얼마 전에 이 그 여기 칼키님 지금 계시죠? 그래서 이제 많이 도와주셨어요. 그래서 엘에프에스 관련된 거 다 걷어내고 세팅 다 걷어내고 지금은 그냥 받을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 이슈에 보시면은 이렇게 써주세요. 써주시고 pull request 통해서, 통해서 뭐 따로 이제 뭐 그 복파셔가지고 하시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, 그걸 통해서 제가 아 이거 괜찮네 하면은 제가 pull request 드리거나 요거 하면 좋겠다고 해갖고 pull request 올려주시면은 제가 병합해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실제 이제 그 유니티 쓰는 이제 프로젝트에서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네, 지금 칼킨 써주셨는데 어, 기어 가이드나 러프한 로드맵 같은 것들은 생각하는 게 있긴 한데 아직은 지금 초반이기도 하고, 어, 제일 제가 궁극적인 목표, 그러니까 엠엠오알피지 개발에 필요한 그런 좀 필드를 좀 유니티에서 모바일에서 충분히 좀 잘 쓸 수 있게 하면 좋겠다라는 게 있는데, 아직 그 저희가 지금 공개하기로 했던 그 터레인 시스템이 아직 공개가 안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은 지금 이제 아직 그 제가 뭐 이렇다라고 얘기 드리기엔 조금 아직까지 좀 이른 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로비를 일단 먼저 진행을 했고요. 물론 이제 이 모델링 리소스도 바꾸면 좋겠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, 어, 제가 요 혹시 프로젝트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 한 가지 제가 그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, 이 배포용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어디서 괜찮은 걸 갖고 와서 여기 올리시면 안 돼요. 그렇게 되면은 법적으로 이 저작권에 있는 저작물을 재배포하는 건 문제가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순수하게 그냥 그 리소스를 만들거나 코드든 이런 것들을 좀 도와주시는 건 괜찮은데 어디 있는 거를 무단으로 가지고 오시면 안 돼요. 첫 번째. 그 두 번째로 이걸 가지고 프로젝트 때 쓰시거나 이 프로, 이걸 가지고 뭐 본인의 프로젝트에 활용하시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. 하지만 이거를 그대로 다른 데다가 그냥 배포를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이걸, 이걸 이제 재배포에 관련된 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거기에 대한 내용은 이 프로젝트 카야에 보시면은 여기 Asset End User Right 그 Agreement라고 해가지고 관련된 법령 규정이 저희 여기 안에 들어 있습니다. 요거는 또 이제 저희 내부에서 이런 법률적인 거 다뤄주시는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아주 기초적인 것들만 담았어요. 영어로 굉장히 뭐 어렵게 써 있다고 보실 수 있는데, 쉽게 말하면은, 어, 이걸 가지고 프로젝트에 활용하고 쓰는 건 아무 문제 없으세요. 근데 이거를 근데 다른 데 배포하시면 안 됩니다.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어, 목표에 대한 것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로비 구성에 대해서 다양한 것들이 많이 좀 업데이트가 되면 좋겠어요. 지금 제가 요거 작업을 했던 게 이 hair shader에 대한 부분인데요. 아, 그리고 요건 지금 조금 달라요. 이천이십일 점 일의 이십육 버전인데 원래 GitHub에 올라와 있는 거는 이공이일 점 일삼 버전인데 이 중간에 유알피가 이천이십일 점 이 버전 되면서 내부의 코드가 바뀌면서 이것도 업데이트 되면서 지금 좀 shader가 조금 변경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것들도, 어, 좀 보시면서 좀 제가 여기 README 파일에 써놓긴 했지만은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업데이트는 계속 할 예정이긴 해요. 그리고 이 헤어 대한 것들은 여기 지금 중간에 이 원래 unpack normal을 따로 제가 그걸 define 해가지고 쓰지 않았는데 그거를 그냥 그, 그 shader 코드 안에 그냥 넣어갖고 구현을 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지금 딴 데서 include 하는 건지 중복 선언됐다고 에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거는 여기다가 그냥 제가 올리면서 수정을 했고요. 혹시나 이천이십일 점 뭐 한 이, 삼 버전 제일 최근 버전을 쓰신다고 하면은 shader 조금 고치셔야 됩니다. 그리고 shader 코드에 대한 얘기 조금 더 드리게 되면은 이 URP 가장 디폴트로 사용되고 있는 이 HLSL 코드를 그냥 하나의 shader 안에다 거의 다 집어넣었어요. include 별도로 하는 것들을 너무 복잡하게 하면은 혹시나 shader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조금 혼돈이 있을 것 같아 갖고 어 기본적으로 HLSL 다루시는 분들한테는 요거의 하나의 가이드가 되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구현을 했고요. PBR base는 아닌데 이 Blinn-Phong 기반으로 코드를 짰지만은 이 reflection probe 가지고 어느 정도 피비알과 동일한 그 조명 환경에 뒀을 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그 외에 뭐 조금 추가적인 사항들은 이 additional light 연산에 대한 부분들은 여기 보시면은 이 추가로 이제 additional light 선언되었을 때 이 기본적으로 여기 안에 들어있는 pixel light count는 이제 여기 들어있는 것도 그대로 가져다 써요. lighting 에이치엘에스엘에 있는 거를. 하지만은 이 diffuse와 그 하이라이트 항에 대한 처리는 제가 조금 이걸 눈으로 보고 맞췄습니다. 그래서 그냥 계산하는 게 아니고 이 attenuation 처리가 조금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영 점 영오로 낮추고 하이라이트는 영 점 일로 낮춰가지고 여기서 보시면은 주간씬과 야간씬에서 이 지금 body 쪽은 피비알인데 헤어는 지금 Blinn-Phong으로 구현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랬을 때 라이트가 지금 바뀌었을 때 이 야간 씬에서도 그렇게 위화감 없이 구현될 수 있도록 지금 대충 조정을 했습니다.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. 제가 얘기를 해드렸지만은 이 프로젝트가 하나의 사용자들에 대한 하나의 가이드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지 무조건 이게 정답이라고 얘기 드리는 건 아닙니다. 그리고 다시 눌러보시면은 주간으로 바뀌고요. 그리고 어, 에이피아이를 Vulkan으로 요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아, 꼭 Vulkan이어야 되냐, OpenGL ES 삼 점 일도 우리는 고려해야 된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 프로젝트에 들어있는 이 effect들은 다 visual effect graph를 활용을 했고요. 이 visual effect graph가 이 Vulkan 에이피아이가 아닐 때 모바일에 build를 했을 때 어, 조금 깨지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가 일단은 현재 Vulkan 에이피아이를 권장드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위에 다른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어, OpenGL ES 삼 점 영, 삼 점 일 이상이면 충분히 쓰실 수가 있습니다. 뭐 텍스처 같은 경우에도 ASTC 사용해가지고 이 현재 어느 정도까지 텍스처 사이즈가 나오고 품질의 저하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넣어놨어요. 하나하나 뜯어보시면 그런 것들 살펴보는 재미는 좀 있으실 겁니다. 그 이외에 여기 이 planar reflection, 즉 이 screen space reflection이 아니고 여기에 그 카메라를 하나 임의로 둬서 이 render texture를 활용해서 이 reflection을 구현하는 지금 예제도 들어있어요. 이게 Vote Attack에도 들어있던 내용인데 아무래도 그 Vote Attack에 들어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 feature들이 많이 복합적으로 섞여 있다 보니까 그걸 떼서 지금 현재 프로젝트에 적용할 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는데 지연님이 이건 정리해 주셨거든요. 요거를 지금 이제 프로젝트에 쓰시는 분들은 이 planar, planar 이 reflection을 그냥 쓰시면 돼요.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모바일에 build 했을 때도 현재 에스 팔이나 에스 칠의 build에도 프레임은 현재 그 칠십 프레임 이상, 아, 육십 프레임 이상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. 물론 기기 따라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요. 그리고 애니메이션에 대한 것도 여기에 다 들어있지는 않지만은 다양한 애니메이션들이 지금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. 이걸 가지고, 어, 필요한 뭐 다른 proto들 제작할 때 쓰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예요. 여기 안에 보시면은 또 매달리기, 그리고 뭐 피격 판정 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moving test 들어가 보면은 움직이면서 사용, 이 캐릭터 제어하는 것도 지금 일단 기본으로 들어있고요. 일단 점프도 넣어놓긴 했더라고요. 완전 모바일은 <laughs> 아닌 것 같아요. 원래 점프가 없었는데 스페이스바로 점프하도록 그냥 작업을 해두셨더라고요. 이런 부분들도 지금 저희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에요. 근데 만약에 아 그러면 내가 생각할 때 이런 거 조금 더 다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에 뭐 조금 바꾼 것들을 뭐 업데이트 해주시면은 저희가 좀 다듬어서 같이 좀 쓸 수 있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콘솔 패드로 조작되게 Navi input 시스템 적극 활용. 네, 이렇게 이제 외국자 들어있습니다. 좀 더 정리할 필요는 좀 있어요. 아직은 좀 솔직히 말하면 좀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. 하지만 어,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Kaya Project에 저, 제가 좀 바라는 점은 이 프로젝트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가져다 쓰시는 것도 좋고, 내가 이런 부분들은 이 프로젝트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다고 하실 수 있으니까 뭐 여러 가지 조금 기여를 해주시면은 다 같이 이걸 통해서 어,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 혹은 인디든 중소개발사든 좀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보다 조금 더 디테일한 정보들은 여기 웨비나와 제가 Unite 세션 때 발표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걸 보시면 좀 조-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뭐 에디터 세팅이라든지 그리고 뭐 anti-aliasing, 요 이제 renderer 세팅한 것들, 그 외에 이제 로비 씬에서 이제 Cinemachine 활용해 가지고 카메라 전환하는 거 요거겠죠? 아이고, 네, 여기 이렇게 Cinemachine 통해서 카메라 전환하는 거, 특히 이 zoom in 될 때만 depth of field 적용되게 해놨거든요. 그래서 요걸 이제 어떤 식으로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 유아이 제어에 대한 것들을 다 코드로 했는데 이걸 지금 유지유아이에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. 네, 골드메탈님 카야 맞습니다. 어, 왜 이름이 카야라고 했는지는 그냥 한국의 코-, 유니티 코리아의 K를 따갖고 그냥 쉽게 부르기 편하게 카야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전부 다 카야점 생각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
카야잼.
아 근데 입에 붙잖아 솔직히. 그래서 세부적인 내용들은 요거 보시면은 이제 알 수 있고요. 개인적인 또 이제 제 희망사항은 이 피비알 shader를 조금 custom 가능하도록 이걸 좀 뜯어가지고 코드 레벨에서 이 URP 피비알을 좀 더 임의로 좀 변경하면서 쓸 수 있게 거기에 대한 예제도 좀 제공을 하고 싶어요. 우선은 shader 그래프를 가지고 넣었습니다. 아, 그리고 헤어도 지금 여기 그 저희 평, 그 평현님이 넣어주셨는데 저희가 hair shader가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. 하나는 방금 보여드린 그 이 그 코드 기반의 헤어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그 대영님이 만들어주신 이 shader 그래프 기반의 코드입니다. 요게 좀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세팅이 조금 더 복잡합니다. 어, 여기 보시면은 hair, hair, hair body고, 네, 요 헤어인데 하이라이트 색상을 두 가지를 선택해서 이 헤어 사-, 그 세팅할 수 있도록 만들게 되어 있거든요. Select shader 하면은 open shader editor. 네, 요거는 이제 코드가 아니고 이 shader 그래프 기반의 이 작성이 되어 있는 shader 코드고요. 이걸 보시면은 물론 여기도 이제 안에 따로 여기 작성이 돼 있어요. 어, 이건 스킨인데? 어, 나 잘못 열었다. 잠깐만. <laughs> Reflection Cazier K template 어, 제가 지금 body, skin, hair 여기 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도 보면은 이제 따로 에이치엘에스엘 파일 그 shader 그래프에 include 해서 구현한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그래프 inspector 보게 되면은 따로 이렇게 Cazier K 코드를 가져다 쓸 수 있게 되고요. 그래서 한번 그냥 음, 또 조금 이제 보실 수 있는 분들 열어보시면은 재미나게 볼 수 있는 것들 많습니다. 특히 어, 조금 공을 들인 부분 중에 하나가 hair shader 쪽에 보면은 여기 specular 인-, 그 shift 가능하도록 조정한 게 있어요. 그래서 하이라이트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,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specular range, 그 다음에 intensity 조정 가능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environment lighting이라고 해갖고 주변광에 대한 거 받는 거, 그 다음에 Fresnel 이제 effect 넣는 거, 그 다음에 Fresnel intensity 조정 가능하도록 뭐 이런 것들 이것저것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alpha test 사용했을 때와 사용, 사용했을 때, 사용하지 않을 때 이것도 선택할 수 있게 되고요. 뭐 그냥 심플하게 구현을 했고요. 요걸 보시면은 그냥 URP 코드 어떤 식으로 구현하는지 그냥 보는 하나의 간단한 예제가 될 거예요. 스킨도 shader 그래프 가지고 아주 간략한 예제를 하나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요걸 보시면은 그냥 아, 요런 식으로 그 작업하는 때 따라가면은 좀 써먹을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음, 많은 분들이 이 프로젝트에 그 기여를 해주시고 도와주시면은 되게 재미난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되게 하고 싶은 거는 여기 일본에 있는 케이지로 타카하시께서 하신 이 에스엠알 브이에프엑스, 즉 비주얼 이펙트 그래프를 가지고 캐릭터 움직임에 따라서 이 이펙트를 따라가게 되는 이런 것들을 어, 한번 카야에다가 한번 붙여보고 싶어요. 요거 좀 붙, 요거 되게 좀 제가 하고 싶은 건데, 음, 한번 예, 여건이 되면은 꼭 해서 한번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프로젝트 많이 받아가지고 응용하셔가지고 다양한 프로젝트를 한번 에스엔에스 통해서나 뭐 에스엔에스가 기본이겠죠. 뭐 유튜브도 좋고요. 골드메탈님도 해주시면은 여러 가지 것들 많이 만들어주시면 되게 저는 이 프로젝트 주도한 입장에서 굉장히 기쁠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들 도와주셨으면 하는 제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.